물가 상승률이 둔화 추세를 보이고 있고 경제 성장도 완만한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금융 시스템은 부동산 피에프의 질서 있는 구조조정과 금융기관의 양호한 복원력을 기반으로 대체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취약부문 부실이 증대될 가능성이 상존하고 있으며 금리 인하 기대가 크게 높아진 상황에서 주택가격 상승과 가계대출 증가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부동산 공급 대책과 거시건전성 관리 방안 등에 힘입어 가계부채 증가세가 점차 둔화될 것으로 기대되지만 그 추이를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대내외 여건 변화가 금융 외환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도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금융 여건 완화 기대가 크게 높아진 가운데 금융 불균형 축적 우려가 증대되고 있습니다. 금융 불균형 축적 정도를 나타내는 금융 취약성 지수를 보면 주택가격 상승과 민간 신용 증가로 금년 이, 사분기 들어 상승 전환되는 모습입니다. 앞으로도 금융 불균형 누중을 억제하기 위해 주택시장 안정과 가계부채 관리 노력을 지속해야 할 것입니다. 한계기업 비중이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상승하고 부동산 피에프 관련 여신에서 고정이하 여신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승하였습니다. 자영업자, 한계기업, 부동산 피에프 등 취약 부문에 대한 지원과 구조조정 노력을 지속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금년 십일월 미국 대통령 선거, 글로벌 지정학적 리스크, 국내 부동산 피에프 등 대내외 여건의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만큼 금융시장과 외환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음에 유의하면서 리스크 요인을 면밀히 모니터링해야 할 것입니다. 한국은행은 앞으로도 정부와 협력하여 금융 시스템의 리스크 요인을 적절히 관리하고 대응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 나가겠습니다.